용감한 형제라고 하는 연예 기획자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티비 프로그램에 나와서 새벽 기도 가는 모습을 어, 촬영했더라고요. 지금까지 약 오 년간 빠짐없이 그렇게 매일같이 엄마와 함께 어, 새벽 기도를 다니는 어, 모습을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삶이 바뀌기 전에는 조직폭력배로 활동했다고 그래요. 전과가 십이 범이나 된다고 합니다. 청소년 시절에 친구들과 잘못 어울렸던 것이 조직폭력배 생활로 이어지게 됐고, 그렇게 조직폭력배 생활을 했지만 자기는 그런 자기의 과거를 부끄러워하거나 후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그 과거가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있음을 알기 때문에 자기의 그 지난 과거를 부정한다면 내 삶의 일부를 부정하는 것이기에 자기의 그 과거를 후회하거나 또는 그 과거를 숨기지 않고 누군가에게 서슴없이 이야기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 아마 그렇게 자기의 과거를 오늘날 이야기하고 고백할 수 있다는 사실은 그때 그 과거가 그랬지만 그것을 이제는 극복해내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새로운 삶이 되었기에 과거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오늘의 내가 있기 위해 하나의 과정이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 역시 좋았던 과거가 있기도 하는가 하면 또는 우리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어떤 아프고 쓰라린 과거와 상처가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힘든 시기를 지나고 나면 그것 또한 우리에게 소중한 과거가 될 때가 있죠. 그런 과거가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있다라고 우리가 그 과거를 받아들인다면, 또는 그 과거에 있었던 그러한 상처가 회복이 되었다면 우리는 그 과거의 일부분을 내 삶의 일부분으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갓난아기가 태어납니다. 이 갓난아기가 나일강에서 구출된 사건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와 애굽에서 탈출될 사건을 예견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세상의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죄로부터 구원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 속에는 아기가 건짐을 받게 될 때 어떠한 것들이 그 건짐받는 도구로 사용되었는지에 대한 몇 가지의 이야기들로 오늘 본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 갓난아기를 건져내기 위해 어떤 것을 도구로 사용하셨는지를 우리가 깨달아 보고, 그렇다면 우리 삶 가운데 구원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을 사용하시고 그 어떤 것들을 도구로 쓰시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한번 깨달아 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 속에는 건짐 받은 자가 있고 그것을 건져낸 자가 있습니다. 건져낸 자가 있었기에 누군가가 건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건짐받은 우리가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누군가에 의해 건짐을 받게 되었으니 이제는 또 우리가 누군가를 건져낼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전환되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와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먼저 한번 살펴보실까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겼으나. 아멘. 여기서 보면 모세 그리고 모세의 부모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모세의 부모에 대해서 이름을 이야기해 주지 않고 그냥 레위의 한 가정으로 소개합니다. 출애굽기 육 장에 가면 모세의 부모가 아므람과 요게벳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의 출생을 이야기하면서 굳이 모세의 부모의 이름이 누구인지를 밝히지 않는 이유는 지금 이 대목에서는 모세의 부모가 누구인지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본문의 대목에서 중요한 건 모세가 레위의 자손이라는 사실입니다. 왜 모세가 레위의 자손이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대목이 될까요? 레위는 야곱의 셋째 아들입니다. 그런데 세겜에서 지낼 때 레위의 누이 디나가 세겜의 족장에게 성추행을 당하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는 사실을 야곱의 셋째 아들인 레위가 알게 됩니다. 그러자 분노한 나머지 세겜에 살아가는 모든 남자들을 할례라고 하는 것으로 속여서 대량적으로 학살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맙니다. 그때 레위의 아버지였던 야곱이 이 사실을 좋지 않게 여기고 레위에게 저주 섞인 예언을 합니다. 흩어지고 나누어질 것이다.
레위의 자손은 앞으로 살아가는 삶에서 하나님의 손에 제사장으로 쓰임받게 되고 또 그 제사장적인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열두 개의 각 지파로 흩어져서 각 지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장적 역할을 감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레위라고 하는 가족, 그들을 레위라고 하는 족속을 통하여 여러 가지의 도구로 쓰셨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모세를 태어나게 하는 하나의 집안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본문의 일 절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삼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아멘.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만큼 모세가 이제 성장해 갔습니다. 모세의 어머니는 나일강에 이 아이를 버리는 대신에 갈대 상자에 아이를 담아 나일강에 띄워놓기를 결단하고 그렇게 실행합니다. 모세를 태운 갈대 상자는 갈대로 만든 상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상자라고 하는 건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하는데요. 테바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창세기에 나오는 노아의 방주가 바로 테바입니다. 그러니까 갈대 상자는 뭐냐면 테바인 건데 곧 방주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방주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아의 방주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들어 가시고 노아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다고 가시고 또한 노아와 많은 짐승들을 살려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방주, 갈대 상자를 통하여 모세를 살리셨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갈대 상자를 통하여 모세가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앞으로 이 모세를 통하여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서 구원을 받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요게벳의 갈대 상자, 모세의 어머니가 요게벳이잖아요. 요게벳의 갈대 상자는 포기가 아닙니다. 요게벳의 갈대 상자는요, 내려놓음입니다. 요게벳이 갈대 상자를 만들어 나일강 위에 띄울 수 있었던 건 이 아이가 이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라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갈대 상자에 넣어놓고 나일강 위에 띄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인도해 주시리라고 하는 믿음, 내가 이 아이를 키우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인도하실 거라고 하는 내려놓음. 그것이 바로 요게벳의 갈대 상자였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요게벳의 내려놓음, 갈대 상자를 통하여 모세를 구원해내는 도구로 사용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갈대 상자에 역청을 발랐다고 말하죠. 여기서 말하는 역청은 바로가 히브리 노예, 이스라엘 노예들을 힘들게 하기 위하여서 시켰던 한 가지의 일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흙 이기기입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예들을 힘든 일을 시키기 위해서 흙으로 이겨서 벽돌을 만들고 건물을 짓게 했던 것처럼 이 역청은 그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의 손에서는 히브리 노예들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으로 쓰였지만 그 흙 이기기, 역청이라는 것이 모세의 어머니의 손에서는 한 아이를 구원해내고 한 아이가 구원됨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 귀한 도구로 쓰임받게 되었다는 사실을 이 역청을 통하여 우리가 알게 되죠. 하나님께서 쓰신 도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 본문의 구 절부터 십 절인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바로의 딸이 나일강 갈대 사이에 떠있는 한 갈대 상자를 발견하게 되죠. 상자를 열어보니까 갓난아기가 울고 있어요. 그 갓난아기가 히브리 아기인 것을 알게 된 바로의 딸 공주는요, 히브리 부모로부터 버려진 아이라는 사실을 바로 알게 됩니다. 상자 속에 알고, 상자 속에서 울고 있는 이 아이를 발견한 공주는 그 아기를 불쌍한 마음을 갖게 되고 이 아이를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려고 하는 찰나에 히브리 한 소년이, 소녀가 이 공주에게 다가와서 말합니다. 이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유모를 제가 찾아볼까요? 그러자 공주는 가라! 가서 그 유모를 찾아봐라! 라고 말하죠. 그러자 그 소녀가 데려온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모세의 친엄마를 데리고 옵니다.
버려졌던, 아니 갈, 갈대 상자에 담겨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나일강 위에 띄어졌던 그 모세가 이 어려운 상황 끝에 다시 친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가게 되는 이 놀라운 사실이 이루어진 거죠. 그런데 사실 그때 당시의 상황으로는 그럴 법한 이유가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 가나안의 가뭄을 피해 애굽으로 도망쳐온 야곱의 가족들이 요셉과 상봉을 하게 됩니다. 그때 요셉의 가족들이 애굽에서 함께 식사를 나누는데 요셉과 함께 식사를 나눌 수 있도록 상을 차리고 애굽 사람들끼리 먹을 수 있도록 또 상을 차립니다. 그러니까 상을 따로 차렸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 사람들의 상을요. 그랬던 이유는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히브리 사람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부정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아이인 것을 알았던 이 공주는 애굽의 여자가 아니라 히브리 여자를 유모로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시대적 상황적 배경이 그 사이에 담겨져 있었던 겁니다. 어쨌든 이런 드라마틱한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는 이런 놀라운 이야기들을 통하여서 이 모세를 결국 바로의 공주에서 아들로 자라나게 합니다. 엄마의 품으로 돌아가 젖을 먹으며 자라지만 사실상 나중에는 바로의 공주가 다시 이 아이를 입양해서 아들로 키우게 되죠. 아들로 키울 때 이제는 앞으로 이 아이는, 모세는 애굽식 교육을 끊임없이 받아갑니다. 이제 애굽 사람이 되어져 가는 거죠. 그렇게 애굽에서 철두철미한 교육을 받아간 모세는 나중에 그 교육을 통하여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되는데 많은 공을 남기게 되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 지도자로 쓰이게 하십니다. 이처럼 모세를 나일강에서 극적으로 건져낸 사람은 바로 이 바로의 딸입니다. 그런데 바로의 딸뿐만이겠습니까? 모세의 어머니, 그리고 바로의 시녀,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모세의 누나가 멀찌감치 바라보고 있었던 그 모습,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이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모세를 건져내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상 애굽에서의 여인의 역할, 특별히 애굽이 생각하고 있던 히브리 여인의 역할은 무엇이었을까요? 출애굽기 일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아들은 죽이고 딸은 살려라. 아들은 소중하고 딸은 소중하지 않으니까, 또는 아들은 무섭고 뭐 딸은 귀하니까? 아니요. 바로가 딸을 살려두라고 했던 이유는 여자는 애굽에게 그렇게 위협적인 존재가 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모세가 살아난 이유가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바로가 그냥 살려도 아무 문제 없을 거야 라고 했던 여인 때문에 모세가 살아나게 됩니다. 히브리 산파도 여인이고요. 모세의 어머니, 모세의 누나, 결정적으로 모든 남자를 죽이라고 명령했던 바로의 딸까지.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들을 통하여 그리고 갈대 상자를 통하여 수많은 이야기들을 통하여 모세를 살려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우리는 결코 깨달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모세는 건짐받음에서 자기의 인생이 시작됩니다. 그것도 그냥 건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수많은 일들을 통하여 모세를 건져내시고 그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많은 도구를 통하여 모세를 살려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갈대 상자를 통한 어머니의 내려놓음, 어머니의 믿음이었고요. 바로 공주를 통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한 마음이었습니다. 나중에 이 모세는 어떻게 됩니까? 건짐받은 인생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와 애굽으로부터 건져내는 인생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 그리고 또는 우리의 모습은 지금 어떠한 모습입니까? 우리 역시 모세처럼 건짐받은 인생이죠. 우리도 건짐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고마운 사람들이 있죠. 어떤 사람은 뭐 빚에서 건져준 사람, 또는 절망에서 건져준 사람, 또는 슬픔과 좌절에서 건져준 사람, 모르긴 몰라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 특히 내 가정에서 함께 사는 내 남편, 내 아내, 우리 자녀들, 그들이 바로 우리를 건져준 고마운 사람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건져주셨다는 사실이 가장 중요합니다.
죄로부터 건져주시고 절망과 시련으로부터 건져주시고 어둠에서부터 빛으로 건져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우리가 건짐받은 자가 되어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제는 건짐받은 자에서 이제는 그 누군가를 건져내는 자로 삶이 바뀌고 전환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건짐받은 자에서 건져내는 자로 우리의 삶을 변환시키고 바꿔가기 위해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건 내 상처를 해결하는 겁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상처를 극복해야 한다. 네. 더 나아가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처를 감사로 바꾸고 감사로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상처가 먼저 극복되고 해결되어야 우리는 누군가를 건져내는 인생, 누군가를 건져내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처럼 이보다 더 큰 상처를 가진 사람이 있을까요? 태어나는데 태어나는 게 축복이 아니라 죽음, 죽음과 어두움의 자리였습니다. 태어나는데 그 태어난 시대가 남자아이는 다 죽이라고 명령이 떨어진 시대입니다. 태어나는데 사람들에게 축복을 받으면 자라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 몰래 숨겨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몰래 자라게 됩니다. 뭐 그뿐만입니까? 공주의 아들이 되어서 산다고 해서 뭐 신분이 급변하게 좋아지긴 했지만 사실상 정체성으로 큰 혼란을 겪었을 겁니다. 내가 히브리 사람인지 애굽 사람인지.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히브리 노예의 자녀가 어쩌다 운이 좋아서 애굽의 공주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손가락질하며 그를 조롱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자기의 편에 동족의 복수를 하기 위하여서 죽였지만 나중에는 그들이 너가 우리가 언제 너를 우리의 지도자로 재판장으로 세웠느냐라고 반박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모세는 태어난 것이 어찌 보면 굉장한 불행이었고 태어나지 말아야 할 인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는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수많은 정체성의 혼란과 어려움을 겪은 인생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상처투성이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자기의 그런 인생, 자기의 그런 과거를 받아들이게 되죠. 그리고 스스로 결단합니다. 공주의 아들로 사는 동안 그래, 나는 히브리 사람이야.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야. 이들을 애굽으로부터 탈출해야겠어.
이러한 결단을 했던 것이 바로 자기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죽인 것으로 드러나죠. 물론 살인은 분명 죄이고 잘못된 것이지만 그만큼 모세는 자기의 정체성이 이제 히브리인 이스라엘 사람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고 확고해져 가고 있었던 거죠. 자기가 받았던 그 힘들고 어려운 상처들을 조금씩 조금씩 극복해내려고 하는 그 모습이 오늘 본문의 모세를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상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상처를 극복해야만 합니다. 상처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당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당하는 상처는 더 큰 상처로 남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상처를 겪고 상처를 당하게 되면 그 상처를 대할 때 굳이 외면하려고 하거나 상처를 덮어버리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처를 부인하고 상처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상처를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또 상처가 되니 그냥 그것을 잊어버리려고 하고 덮어버리려고 하고 그냥 그것을 뭔가 지워버렸으면 하는, 뭔가로 가려버렸으면 하는, 그래서 상처가 없는 것처럼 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상처를 대하는 기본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상처를 덮어버릴 것이 아니라 내가 받아들이고 인정함으로 이 상처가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갈대 상자가 있었기에 모세에게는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말이 좋아 갈대 상자지. 갈대 상자 속에 담겨 있어야 했던 모세의 그 심정은 어땠을까요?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갈대 상자만큼 모세에게 상처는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갈대 상자로 당한 상처를 극복해내고 히브리 사람으로서의 모습을 찾아가죠. 우리는 상처에서 머물지 않고 이 상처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더 크고 더 비밀스러운 그 무언가를, 무언가를 기대하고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상처에서 빠져나오고 상처에서 헤엄쳐 나와 이보다 더 큰 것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께서 주실 것에 대한 기대, 하나님이 주실 것에 대한 소망, 그 마음을 가질 때 비로소 우리는 상처를 이겨내고 상처를 극복해낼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그동안 경험했던 상처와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들을 이제는 감사로 바꾸고 감사로 승화시킬 수 있는 그 믿음의 신앙이 있어야, 우리의 먼저 그 상처가 회복되어져야, 그 상처를 우리가 먼저 극복해내야 그 누군가를 건져낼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건짐받은 인생에서 건져내는 인생이 되기 위해 우리는 남의 상처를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 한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아멘. 애굽의 공주는요, 상자를 열었더니 담긴 모세를 발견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울고 있는 것을 봐요. 그러자 그 아기를 불쌍히 여깁니다. 상자에 아기가 담겨 있어요. 그 아기를 봤는데 그 아이가 울고 있어요. 그런데 불쌍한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이 바로의 공주의 반응이 자연스러운가요? 부자연스러운가요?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사람이라면 울고 있는 아기를 보고, 그런데 또 상자에 담겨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는 것, 우리 인간의 가장 자연스러운 반응인 거고 기본적인 우리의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바로의 공주는요, 그 아이가 바로 히브리 여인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자 그 아이를 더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상처 입은 사람들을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자세로 바라봅니까? 우리도 본래 상처 입은 자였죠. 그런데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상처를 조금씩 조금씩 극복해내고 이겨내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또한 상처를 받고 상처가 회복되어져 가는 자로서 그 누군가의 상처를 보듬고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자세와 마음이 있어야 할 겁니다. 울고 있는 아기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것 굉장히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상처 입은 자를 보며 긍휼히 여기는 것, 여러분 굉장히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자연스러운 감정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오히려 왜곡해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의심 많은 세상이다 보니 더 그럴듯합니다. 우는 아기를 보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또 운다, 또. 아니요. 우는 아기를 보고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것, 그것이 여러분 상처를 보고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우리의 자연스러운 반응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의 상-, 행동을 보면 저 사람은 왜 저럴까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아, 저 사람은 꼭 저러더라. 아, 저 사람은 왜 저러지? 우리가 그렇게 먼저 생각하고 반응하기보단 그 사람의 그 행동과 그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 어떤 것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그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될 겁니다. 한 영혼을 품기에 중요한 마음이 있습니다. 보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감탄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하면서 선포해 보실까요? 오늘 보기에 좋습니다. <laughs> 한 영혼을 품기에 아주 중요하고 아주 필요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의 어머니가 갓 태어난 아기를 보고요, 이렇게 느꼈대요. 잘생겼다. 그런데 잘생겼다고 하는 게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했던 토브, 히브리어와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세의 어머니는 태어난 모세를 보며 보기에 좋다라고 고백했던 거예요. 우리에게 상처 입은 자를 보듬기 위해 필요한 가장 중요한 마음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 세계를 보며 보기에 좋다 여기는 겁니다. 왜곡해서 생각하거나 내가 무언가를 건너뛰어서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보기에 좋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는 것, 우리가 바로 상처를 보듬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세이자 마음입니다. 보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시는 이 주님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감탄의 고백이 이웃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바라보는, 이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 마음에 녹아지고 우리 삶에 늘 고백되어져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건짐 받은 자에서 이제는 건져내는 자로 한층 더 성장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